얘들아, 백육십팔 쪽 보세요. 백육십팔 쪽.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개의 부등식을 각각 구해서 공통의 범위를 구하면 돼요. 뭐 하나만 해봅시다. 다 너희가 할 수 있으니까. 유제 이 번에 이 번 한 번만 해볼게요.
할 수 있어요.
나머지는
이 번.
I can't do
해요? 너무 다른 거는 괜찮잖아요. 그쵸?
아,
얘들아, 절대값 표시가 있고요.
아우.
계속 범위로 하라고 했는데 뒤에가 상수항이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어떻게 하라고 했어?
제곱을 해요?
응?
어?
에?
아닌데.
자, 얘들아, 절대값,
와.
마이너스 오.
절대값 x가 있고 일보다 작다라고 했어.
맞지?
그럼 어떻게 하라고 했었어?
네.
마이너스 플러스
네,
아, 네.
작은 거보다 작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네.
어, 보다 일이요.
또 다시 x, 절대값 x가 일보다 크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기로 했었냐면, 네, 기억나죠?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 네.
똑같이 하면 돼요. 얘도 그러면 마이너스 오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가 되죠. 그러면 연립부등식 되죠?
맞죠.
두 가지로 나누어서 풀 거예요.
아,
첫 번째, 두 번째. 아직도 부등식이 헷갈리다면 자, 잘 봐요.
들켰네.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오 이항하면 영보다 크다 이렇게 되죠. 그죠?
<clears throat> 네.
이상한 짓 하지 말고요. x 막 나누고 하는 거 아니야.
그쵸.
인수분해 하고요.
X를 나누는 건 좀 많이 아닌 것 같아.
자, 또 우리 까먹었다면 자, 기억 뭐라고 그랬느냐면 어?
크면
자, 두 근이 알파 베타라고 했어.
따로 따로.
그럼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다. 그러면 어떻게?
따로 알파 알파보다 작고.
위쪽이잖아요. 위쪽.
네.
어? 그래서 x가 알파보다 작고 또는 x가 베타보다 크다.
네.
맞아요?
네.
그 다음에 만약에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 그럼 어디라고? 여기 아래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그때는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다. 맞아요?
네.
네.
그렇게 하기로 했었잖아요.
네.
네.
그럼 여기도 크다잖아요. 크다. 그럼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으면 되니까 x는 영보다 작고 x는 삼보다 크면 되겠어. 여기까지 됐죠?
네.
아우.
아직도 헷갈리면 자, 이 번이요. 이 번. 이 번 또 풀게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보다 작다.
십.
인수분해 되죠.
인수분해 하면
x 마이너스 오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오, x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작다예요.
플러스 이요.
플러스 이요.
플러스 이요.
네, 그러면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 플러스 오
사이면
플러스 이요.
말고 플러스 이요.
어, 진짜 빨리.
마이너스 오 플러스 이.
네, 그러면
네.
사이면 된다고 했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맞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얘들아, 이거는 이거는 연립부등식이잖아요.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네.
예를 들어 내가 얘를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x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라고 읽죠. 그쵸? 그러니까 일 번하고 이 번에 뭘 구해야겠어요?
공통.
범위를 구해야 돼요. 알겠죠?
아하.
그러면 여기 공통범위가 뭐야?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또는 x가 삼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예?
알겠어요?
예.
네.
예?
네.
다시 모르겠으면 x가 영보다 작다.
아, 허리 잘린 거구나.
x가 삼, 아, 영보다인데.
아이고, 생각나네.
삼보다 크다.
뭔지 알겠어.
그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공통범위 정답.
Good idea.
오케이?
전부 당했네.
허리 잘린 거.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완벽해.
그러면 나머지 연립, 예를 들어서 이차 부등식 있어도 똑같이 두 개 범위 따로따로 해서 공통범위 구하면 되겠죠. 그죠?
네. 아,
맞죠.
저렇게 해서 공통을. 어.
또 뭐 이해 안 되는 거 있어요?
아니요.
예, 생긴 게 좀 마음에 안 드네요.
괜찮아요?
그렇군요.
이번에는 네, 왜요?
아니, 음.
왜 잘못됐어요? 여기 다 보이죠?
예?
아니 그
여기 끝까지 다 보이죠?
어, 위는 위가 근데.
손을 한번,
여기요? 안 보인다고요?
예.
거긴 안 보여요.
예, 거기 잘려요.
오, 민서야.
어디가 잘려요?
여기가
아이고.
민서야, 시간 내서
아, 그
이렇게 잘려요.
고맙다.
정도는
아,
민서야, 견뎌.
괜찮다니까요? 그 정도는
야,
아이고,
<laughs>
어때?
학원에, 학원에 안 왔으면.
괜찮다니까 봐요.
야, 야, 이거 안 보이면 뭐 어떡해?
자, 조용히 해봐. 이제 반대로 해가 주어졌을 때, 그 백육십구 쪽은 해가 주어졌을 때 어떤 미정계수가 나와 있는 것을 구하는 거예요.
그 정도는 감수.
네.
자, 삼 번 봅시다.
개꿀 아니냐?
자, 첫 번째 건 너희가 풀 수 있어. 인수분해 가지고 풀어볼까?
너무 어렵네요.
네?
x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칠, x 플러스 이.
네, 그럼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칠보다 작네요. 맞아요?
네.
네.
자, 첫 번째 거 푸니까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칠보다 작아요.
오.
자, 두 번째 게 문제예요. 그쵸? 두 번째 게.
네.
x가 범위가 어떠느냐에 따라 틀리잖아요. 일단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가 영보다 작은데 인수분해를 하면 당연히 이렇게 되잖아.
일단 x를 묶죠.
그치?
네.
네.
근데 이 a라는 녀석이 영보다 작은지 영인지 영보다 큰지에 따라서 답이 다 달라지잖아요. 그쵸?
그죠.
그렇죠.
그래서 조건을 찾아봐야 돼요. 정답 a가 영보다 작을 때, 두 번째 a가 영일 때, 세 번째 a가 영보다 클 때.
극혐.
음. 그럼 이때라면 답이 뭐가 되는 거예요?
아.
a가 더 작으니까 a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근데요.
저거 아니에요.
그 저거는 그 이, 삼 번은 왜 그 안, 안 합쳐요?
그냥 그렇다고 해.
그러니까 크거나 같다를 왜 안 해요?
이, 삼 번은 왜 안 합친다고 했어요? 여기요? 아, 값이 완전히 달라질 수가 있으니까요.
아, 알겠습니다.
어. 왜냐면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자, 큰 거하고 영하고는 다르잖아요. 영이면은 x제곱이 되는 거고.
음, 알겠습니다.
자, 이때 영이에요.
이해했습니다.
그러면 제가 말한 대로 x제곱이 영보다 작아요. 그러면 없죠?
해가 없다.
네.
네.
자, 그 다음 크거나 같아요. 그럼 반대로 영보다 크고 a보다 작다예요. 그쵸?
네.
How?
자, 이제 따져보는 거예요. 얘랑 얘네들을 했을 때 범위가 뭐라고? 영보다 크고 칠보다 작대요. 얘네들을 했더니 영보다 크고 칠보다 작대요.
세 번째 거.
그럼 뭐가 되는 거예요? 얘죠, 얘.
세 번째 거.
네.
네, 세 번째.
그래서 a가 뭐가 될 수보다?
A가 칠.
아니에요.
보다 작다.
아니다.
아니에요. 자, 잘 봐요.
칠보다 작다.
왜?
영하고 칠이죠, 지금.
네.
맞아요? 그 다음에 A가 영보다 크고 A보다 작아야 돼요.
작거나 같다 아니야?
그쵸?
음.
네.
그럼 A가 꼭 칠만 되나요?
그건 아니죠.
아니요, 육도 되죠. 오도 되고.
그쵸? 여기 바깥에 있어도 공통범위가 이거 아닌가요?
A가 칠보다 작거나
네.
그쵸?
같다.
그럼 A는 칠보다 작아야 된다고요? 바깥에도
아니, 커,
커야죠.
있어야죠.
크다, 크다.
커야 되죠.
팔.
칠이 돼도 돼요? 안 돼요?
되죠.
돼요.
너가 육이라며?
같죠?
그러게.
그래서 A는 칠보다 크거나 같은 것이 돼요.
아,
제정신이 아니야.
여러분, 저 잘 들어요.
선생님, 네.
왜 A가 칠보다
How?
자, 이렇게, 자, 내가 말할 차례야.
커도 되죠? 예.
자, 이렇게 따져보기 전에 바로 요걸 보고 유추할 수 있어서 수직선으로 유추할 수 있으면 바로 해도 돼요.
아하.
예.
알겠죠?
아 이해했다.
자, 질문 뭐라고요?
A 육 안 되나요?
A가 육이요?
당연히 안 되지.
그러면은 칠보다 작다가 안 되잖아요. A가 여기 있으면
범위가 줄어들죠.
그러니까 저 공통범위 안 들어가잖아.
범위가 여기 이게 안 되잖아요.
저 범위 안 들어가.
칠보다 작다가 안 되잖아요. 답은 이미 정해져 있어요.
이해해버렸다.
아.
괜찮아요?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유제 오 번 보세요.
머리도 중요하게 사용하고.
네, 확실히 이해를 하고 가세요. 이상하게 나중에 뭐 이게 뭐예요, 큰 거예요, 작은 거예요 이러지 마시고 문제가 응용 문제 말고 기본적인 문제는 우리가 풀어야 되니까. 그래서 유제 오 번. 자, 첫 번째 거는 일단 여러분들이 푸세요. 첫 번째 거.
이건 가능하죠.
도움.
인수분해 해서 크다니까 큰 것보다 크고 작은 것보다 작다. 이렇게 풀면 되겠죠?
X는 영보다 크고 X는 마이너스
일.
영?
사, 네?
영이 나오시나요?
영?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아, 일, 일, 일.
마이너스 사보다 일보다 작다.
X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고
크고 일보다 작다.
저기요,
일보다 작다.
일보다
크다잖아요. 크다.
작다 아니라?
아,
일보다 크고 마이너스 사보다 작다.
크다잖아요. 크다. 네.
마이너스 사보다 작고 일보다 크다.
작은 것보다 작고 큰
이들이 맞겠지 뭐.
됐어요?
믿게.
것보다 크다니.
인수분해 하는 거 생략했어요, 여러분.
그러네. 크다였네.
할 수 있죠?
네.
How?
자, 두 번째가 문제인데요. 두 번째도 인수분해는 할 수 있어요.
네.
내가 굳이 해야 할까?
이건데요. 인수분해 할 수 있죠?
네, 네.
일은 이, 오
되겠죠?
오에이.
에이. 맞아요?
네.
이제 크로스 해가지고 우리 했던 것처럼 오, 이 에이죠. 그죠?
네.
마 이 에이, 마 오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이면 되겠어요. 괜찮아요?
네.
How?
그럼 걔 인수분해하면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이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에이.
그럼 이제 또 다시 얘가 문제죠. 얘가 이분의 오보다 크냐 작냐잖아요. 그쵸? 그래서 다시 아까처럼 첫 번째 X가, A가 이분의 오보다 작을 때, 두 번째 A가 이분의 오일 때, 세 번째 A가 이분의 오보다 클 때 이렇게
아,
골치 아프네.
넣읍시다. 근데 이게 하기 싫으면 한 번에 그냥 네가 따질 수 있으면 그냥 한 번에 따져도 돼요. 얘처럼 딱.
못해서 골치 아파요.
아, 그렇구나. <laughs> 자, 그러면
아이고.
오케이.
얘는 이분의 오보다 작으니까 a보다 크고 이분의 오보다 작다. 맞아요?
네.
그 다음 이분의 오야. 그럼 여기가 이분의 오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은 거예요. 맞아요?
에휴,
그죠?
그러니까 해가 없죠.
왜요? 여기 이제 등호.
영일 수도 있으니까.
네, 무슨 말이냐면 제 넣으면 이엑스 마이너스 오의 제곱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아니에요?
아, 그죠, 그죠.
그쵸?
X가 이분의 오일 수도 있죠.
그렇죠. 일 수도 있는 게 아니라 이분의 오지요. 그죠?
그렇네.
영보다 제곱, 실수가 제곱하면 영보다 작을 수는 없으나 영이 될 수는 있겠죠. 그죠?
그렇죠.
자, 그 다음에 큰 거는요. 이분의 오보,
근데 위에요.
아니, 잘못한 거 아니에요?
일 번에요.
아, 아니, 아니, 아니. 이분의 오보다 큰다고 했으니까 이분의 오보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다.
크거나 같고 A보다 작다.
네, 뭐요?
그 저거 일 번이에요.
네.
왜 A는 X보다 작거나 같다예요.
그러니까 저거 등호를 등호가 이상하다는 거 같지.
뭐가? 여기 했잖아. 이, 아, 이거 여기 이 문제 푸는 건데?
일 번이요. A가 이십오, 이십오가 될 수도, 이분의 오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뒤질래? 저 조건이잖아, 조건.
아, 이분의 오 되는 건 여기 따로 했잖아요.
그러니까 뒤질래?
근데 같다 같다면 될 수도 있는. 뭘 봐.
그러니까.
이분의 오보다 같은 경우의 해와 얘하고 다르기 때문에 따로따로 놓기로 했잖아요.
저는 그런 거 잘 알아요.
네?
나가라.
아까하고 같은 경우가 아니라 그 전체 범위를 구할 때랑, 어이구 이거 아닌데?